자, 5번 갑니다. 자, 명제 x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얘가 0이 아니면 얘가 0이 아니다. 자, 부정의 꼴이 나오잖아요. 부정이 나오면요, 얘는 대우를 이용합니다. 대우 관계를. 자, 대우를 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이면을 기준으로 해서 얘가 가정, 뒤에가 결론이니까 얘가 P, 얘가 Q잖아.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이렇게 하면 not Q이면 X가 3이면 이렇게 되는 거지. X가 3이면 x제곱, x세제곱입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x 플러스 6은 0이다. 이렇게 이게 성립한다는 거지. 뭐 하면 되노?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하면 27 마이너스 대입하면 3, 3, 9, 2, 18. 그 다음에 3이 들어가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 플러스 6은 0이 돼야 되니까 얘는 없어지고, 그러면 3a는 얼마가 돼요? 9가 되는 거니까 a는 얼마다? 3이 된다. 그쵸? 그래서 답은 얼마다? 1번이 됩니다. 자, 둘 다 부정일 때는 뭐를 이용한다? 대우관계를 이용해서 참거짓수를 찾을 수 있다. 아시겠죠?